Standing there, we were talking close. Started on the 4th of July. We had all the fire, but oh, we had no money, and oh, it was a glorious time. We were free with the feelings that were new, and time seemed never ending as I was reaching you. Looking up to heaven, looking up tonight, looking up to heaven, lying by your side. Looking up to heaven, looking up tonight, oh, we're looking up to heaven, lying by your side.
안녕하세요. 방송연구회 49대 학회장 임동아입니다. 먼저 바쁜 시간 내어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작년 한 해는 코로나19로 인해 학회 활동에 많은 제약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세미나를 비롯한 대부분의 활동을 온라인으로 전환하였고, 확산세가 지금까지 지속됨에 따라 방송제 역시 유튜브 생방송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만나 뵙지 못해 아쉽지만 각자의 집에서 재밌게 방송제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 작품의 상영이 끝난 뒤에는 GV 순서가 이어집니다. 작품에 대해 질문이 있으시다면 실시간 채팅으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또한 채팅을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작품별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니 활발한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어떤 상영작이 준비되어 있는지 MC분들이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제32회 방송제 전국 방방곡곡에서 MC를 맡게 된 최하진,
김민서입니다.
네, 저희는 오늘 총 8개의 작품을 상영하게 될 예정인데요. 민서씨, 어떤 작품이 준비되어 있죠?
네, 이번 방송제에는 굉장히 다양한 장르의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극에는 누구에게나 청춘이, 시뮬레피아, 각자의 속도, 그리고 전지까지 총 4개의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뮤직비디오에는 한강갱 리믹스, 예능에는 구해줘 밥즈와 너 MBTI 뭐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큐멘터리에 웰다잉 다이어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방송제의 상영 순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각자의 장소에서 첫 번째 작품 만나보러 가실까요?